음... 누나, 치킨 먹고 갈래? 풍미 가득 sweet black 치킨이 새로 나왔대. 지금 나랑 안구정화 할래요? 아이봉. 렌즈를 빼고 눈화장을 지워도
어?
눈 속 이물질은 그대로니까. 아이봉. 아이봉 한 컵으로 눈 속 이물질을 싹.
어머, 둥둥 떠다니는 것 좀 봐.
진짜 안구정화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눈을 맑게, 깨끗하게. 아이봉.
혹시
저기
너도 프레첼 좋아해?
좋아해. 그리고 너도.
프레첼 맛있지?
심쿵달달 하트맛 농심 프레첼. 우리 설빙 먹자.
코리안 디저트 카페 설빙.
소개팅? 너 감기라며. 그냥 나랑 있자. 화이팅 화이트벤. 감기약 판매 일 위 화이트벤. 감기라며. 걱정했잖아. 화이팅 화이트벤. 복잡한 세탁 한 번에 가자.
코인 세탁부터 드라이 클리닝까지 편하게 한 곳에서.
완전 편해.
크린토피아 코인워시.